포도를 좋아하는 소비자라면 샤인 머스켓을 대체할 것이 유력한 새로운 품종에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왕족의 포도라는 의미를 가진 로얄 바인입니다. 로얄 바인의 원종인 후지노 카가야키는 일본 시무라포도연구소에서 개발한 신품종입니다. 샤인머스켓과 윙크 품종을 교배하여 육종한 것으로 일본에서는 1kg당 최고 10만 엔에 팔리는 최고급 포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 한 농업회사법인이 시무라포도연구소와 정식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하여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로얄 바인의 색상은 자흑색, 검정색이고 알당 무게가 샤인머스켓보다 20에서 30% 큰 18g 이상이며 당도가 평균 20에서 22브릭스, 최고 30브릭스로 평균 16에서 18브릭스인 샤인머스켓보다 약 40% 높은 게 특징입니다. 샤인머스켓의 공급 과잉 사태로 인한 가격 폭락 재발 방지를 위해 희소성과 품질 관리가 가능한 클럽 재배 방식으로 재배됩니다. 국내 포도 생산량 중 0.5%로 생산량을 제한해 상위 2% 고객을 겨냥한다는 마케팅 전략 하에 재배부터 유통까지 전 과정을 관리합니다. 로얄 바인은 신세계백화점에서 판매될 예정이며 10월 이후 다른 유통 경로로 확대될 계획입니다. 프리미엄 포도로 각광받던 샤인머스켓이 공급 과잉으로 폭락하는 사태를 보며 농산물의 수요와 공급을 조절하여 가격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유지하겠다는 로얄바인의 전략은 향후 프리미엄 농산물 가격 전략의 시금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